그러니까 코사인 x 마이너스 2분의 1 더하기 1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인데 두 가지로 풀어봅시다. 두 가지로. 오케이? 첫 번째는 평행 이동을 이용해서 먼저 생각을 해볼게. 우리가 y는 절대값 이건 평행 이동으로 하긴 좀 그렇겠네. 하나씩 선생님이 x 마이너스 2분의 1로 착각했다. 자, 우선은 y는 안에 있는 형태부터 하나씩, 이거는 그래프를 그리기가 애매할 수 있으니까 워낙은 y는 코사인 x라는 애를 안에 있는 함수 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해준다는 건 y축을 얼마만큼? 2분의 1만큼 평행 이동할 거다라는 거지, 그치? 맞아요? 근데 우리는 최대값하고 최소값만 구하는 거니까 굳이 그래프를 그릴 필요 없이 안에서 하나씩 차례대로 범위를 구해갈 거야. 자, 코사인 x의 범위는 뭐하고 뭐 사이야, 얘들아? 마이너스 1과 1 사이. 그러면 얘를 무슨 y축으로 얼마만큼? 2분의 1만큼 평행 이동할 거니까 다 2분의 1씩 빼주면 마이너스 2분의 3 이렇게 되는 거 맞나? 이해가요? 오케이? 자, 여기서 중요한데 절대값 씌우면 어떻게 될까요? 범위가 항상 절대값 0보다 크거나 같고 이쪽은 2분의 3이야 얘들아. 2분의 1이 아니라. 왜 그럴까? 왜 그럴까? 그래, 그래프를 그리자. 자, x축하고 y축이 있는데, 그치? 코사인 x의 그래프가 만약에 이런 식으로 그려졌어, 그치? 얘를 y축으로 2분의 1만큼 평행 이동시키면, 마이너스 2분의 1만큼 평행 이동시키면 그래프 형태가 x축이 이렇게 오지 않을까? 그래서 요 점이 0,2분의 1이 될 거고 요때의 값이 얼마란 얘기야? 마이너스 2분의 3이지 얘들아, 그치? 그럼 여기다 전체에다 절대값 씌웠다는 거는 얘네들을 꺾어 올리는 거니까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갈 거라고. 여긴 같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거야. 그러니까 0에서부터 어디까지가 되는 거야? 2분의 3까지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해합니까? 꺾어 올린다는 의미? 그러다 보니까 이제 코사인 x 마이너스 2분의 1 여기다가 플러스 1, 그러니까 2분의 3 더하기 1하고 1의 형태, 이게 바로 최대값하고 최소값이 되겠지.